자, enamine. Enamine은 이제 알데하이드나 케톤 파트에서 나왔던 물질이죠. 알데하이드나 케톤이 이 차 아민과 반응해서 생성되는 물질이 enamine이죠. 그래서 그 경우에서 일단 생성되는 거는 말씀을 드렸었고, 자, 알파 수소를 가지고 있는 알데하이드 이 케톤을 이 차 아민, 이 차 아민과 반응시키는 거죠. 이 차 아민과 산촉매하에서 반응시켜서 생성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카보닐 화합물의 이 차 아민, 이거 피롤리딘이거든요. 피롤리딘을 보통 대부분 제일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피롤리딘과 반응시키면 네, 다음과 같은 enamine 형태. 자, enamine은 enol의 이쪽에 오엘이라고 하는 거, 이게 알코올이잖아요. 알코올 대신에 아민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중결합의 한쪽 편이 오에이치기가 아닌 질소 원자를 포함하고 있는 물질이다. 그래서 enol과 enamine은 비슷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물질입니다. 그건 기억해 두시고, 자, 우선 생성되는 것부터 좀 간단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알데하이드나 케톤이 되겠죠. 자, 산촉매 조건이기 때문에 여기가 먼저 protonation이 됩니다. 그 다음에 앞쪽에 나왔던 피롤리딘이 공격을 하는 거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쪽 편으로 이제 오에이치가 된 상태에서 이쪽 편에 질소 원자 이렇게 되고요. 수소 원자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가 지금 플러스 차지를 가지고 있는 상태고, 이 중간체 상태에서 이제 피티라고 부르는, 보통 proton transfer죠. 분자 내에서 proton 양성자가 이동하는 반응을 거치게 되면은, 여기 먼저 평형 반응이 왔다 갔다 하겠죠. 여기에 수소 원자가 이쪽 편으로 이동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 에이치 투 플러스가 되고요. 되고요. H의 R prime 이 상태가 되겠죠. 그 다음에는 여기 이제 질소 원자에 존재하는 비공전성이 내려오면서 물을 이탈기로 떨어뜨려 버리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되고요. 이러한 이미늄 이온 형태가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보통의 경우에 이민이 만들어질 때는 질소 원자에 존재하는 수소 원자가 제거가 되면서 차지가 없어졌는데, 여기서는 그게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어떠한 방법을 이용하냐면, 알파, 여기가 이제 카보닐 탄소이기 때문에 여기를 알파 탄소라고 볼 수 있죠. 알파 탄소에 존재하는 수소 원자, 즉 알파 수소를 여기서 이탈된 물 분자가 염기로 작용해서 제거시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중결합이 만들어지고요. 질소 원자에 이런 이렇게 만들어지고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라고 하는 산이 다시 재생이 되죠. 여기서. 그래서 여기는 이제 촉매량, 여기서 처음에 사용됐던 산이 여기로부터 생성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통해서 enamine이라고 하는 물질이 생성이 된다. 메커니즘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자, enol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탄소 원자가 더 큰 친핵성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enamine의 경우도. 자, 일반적으로 중성 탄소 친핵체, 중성의 탄소 친핵체는 세 가지, enol, silyl enol 있어, 그 다음 enamine, 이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친핵성도가 가장 큽니다. 그 말은 중성의 경우에서 친핵성도가 가장 크기 때문에 enamine의 경우에는 화학적인 유용성이 굉장히 크다. 그 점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